아저씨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아저씨, 그만 일어나셔야죠. 아저씨, 아저씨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집에 가셔야죠. 아저씨, 아저씨, 눈만 그렇게 뜨고 계시면 되나요? 일어나셔서 집에 가셔야죠. 아저씨, 눈만 깜빡이면 되나요? 아유, 아저씨 일어나셨어요. 어제 과음하셨나 보네. 아저씨, 이렇게 뒤집어지시면 안 돼요. 아저씨, 일어나세요. 아저씨 집에 가셔야죠. 이렇게 누워 계시면 입 돌아가요. 아저씨.